내가 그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자, 풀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You, 내가 쓰러질 때 절대 흔들림 없.
피카 피카 피카츄.
쇼 it up! 안녕하세요, 라필루스입니다. 반가워요. 오늘 너무 기대되는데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오늘?
오늘은 저희 one day 반장 클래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나 씨가 리더지만 각 파트별로 자기가 좀 더 잘하는 거 있을 거예요. 파트별로 리더를 새로 뽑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상식 반장부터 바로 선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식 반장 선출하는 게임은 바로 상식 퀴즈 대결인데요. 상식 퀴즈 첫 번째 카테고리는 초성 퀴즈 해본 적 있어요?
저 잘해요!
초성을 보여드릴 건데 어떤 노래 제목입니다. 아티스트명과 노래 제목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서원 씨 빨랐어요.
새삥?
누구 거죠?
그 지코 선배님의 새삥.
정답입니다. 바로 다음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하은!
한!
네?
한.
한이요? 한은 아닙니다. 자, 아티스트 초성 드릴게요.
샤나!
샤나!
핫! 세븐틴 선배님.
와! 와, 나 진짜 어떡해.
자, 바로 다음 문제입니다. 서원!
이무진 선배님 신호등?
정답입니다. 이것으로써 한국어 카테고리 문제는 다 끝났고요. 다음 카테고리는 바로 영어입니다. 영어 문제는 제목을 보여드릴 건데 알파벳의 순서를 섞어놨습니다. 그럼 그걸 보고 원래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아, 네.
아시겠죠? 준비, 짠!
나 이거 알아. 잠깐만. 아. <laughs>
이거예요.
유에!
After Like.
After Like 정답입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서!
쿠키.
쿠키 정답입니다. 굉장히 순발력이 뛰어나시네요. 자, 다음 문제. 짠. 자, 하은!
핑크베너.
핑크베놈 정답! 자, 이곳으로 영어 카테고리 문제도 끝났습니다.
벌써 끝났어.
자, 아직 저희가 문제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습니다. 역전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일반 상식 카테고리인데요. 1번 라필루스, 여러분들의 그룹 이름인데 의미를 찾아보니까 빛의 방향에 따라 색이 달라지는 보석이라는 의미의 라틴어. 자, 그렇다면 가장 대표적인 보석 중 하나인 다이아몬드의 크기를 측정하는 단위는 무엇인가요?
잠시만요.
샤나!
카럿, 캐럿, 캐럿.
캐럿 정답입니다.
세븐틴 선배님의 팬덤 이름도 캐럿.
맞아요.
그게 연습 문제였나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이번 컴백 타이틀곡 제목은 바로 그라타타입니다. 그렇다면 그라탕은 어느 나라에서 시작된 음식일까요?
서원!
서원!
그리스!
땡!
서원! 러시아!
땡!
서원!
그냥 무지성으로 던지시는 것 같은데.
아, 서원, 서원, 서원!
서원!
유럽!
아, 유럽은 대륙이잖아요.
서원! 한!
하은!
이집트?
이집트 아닙니다. 그라탕, 프랑스 정답입니다.
샤나! 프랑스?
아! 이건 순발력이에요, 순발력.
여러분의 데뷔곡 히리아의 가사에서 힛야는 총 몇 번 나올까요?
하은!
하은!
47번.
아닙니다.
샤나!
서원. 세고 있어요 지금?
43?
43?
아, 비슷.
43 정답입니다. 와, 마지막 문제 카테고리는 수학입니다. 수학.
네? 오! 진짜 수학이 약해요.
식을 불러드릴 거예요. 아이돌 그룹 이름을 넣을 겁니다. 그러면 그 그룹의 멤버 수를 계산해서 답을 말해주시면 돼요. 문제 나와 있습니다. 에스파 나누기 블랙핑크 더하기 BTS 빼기 아이브는
서원.
서원 1 정답입니다.
1.
<laughs>
축하해.
자, 이것으로써 상식반장의 주인공은 서원 씨입니다. 오케이.
빰빰 빰빰.
와, 정말 부럽다.
소감 한마디.
정말 상식으로는 제가 1등이라고 언제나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선전을 치른 다음에 결승전을 진행할 건데, 예선전 종목은 바로 풍선 크게 불기. 10초 동안 불어서 제일 크게 분 사람 2명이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laughs> 얼마나 발성 연습을 했는지가 나오는 거 아닐까.
자, 준비 시작! 그만! 자,
망했어.
멈추세요. 자, 하은 씨 꼴등 확실합니다. 유에 씨와 샨티 씨 탈락이고요. 서원 씨, 베시 씨 결승 진출 확실히 하겠습니다. 서원 씨가 굉장히 권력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크시네요. 자, 결승전 게임은 탁구공 멀리 보내기 게임입니다. 불어서 상대편 쪽으로 <laughs> 보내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베시 씨 메인 보컬이시죠?
래퍼도 해요.
아, 래퍼도예요? 아니, 프로필을 읽은 바로는 메인 보컬이라고 딱 들어가 있던데.
자신감 가져.
자, 좋습니다. 준비 시작! 자, 서원 씨 승리. 성대반장도 서원 씨 거가 됐습니다.
와, 우리 서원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자,
와, 패션이다 그냥.
아, 심지어 빨간색이잖아.
성대반장이 되셨으니까 앞으로 좀 메인 보컬 파트도 좀
그렇다 달래 마지막. 전 좋아요. 전 랩.
체력 분장도 조 예선을 거쳐서 2명의 결승 진출자를 뽑아서 결승을 진행해서 이제 체력 반장을 뽑는 건데요. 예선의 이름은 돼지 씨름입니다. 3명 3명 조를 구성을 해볼게요.
준비야.
아, 잠깐만.
A조, B조로 하겠습니다. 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뒤에서 잘 관전해 주시고요.
네!
벌써 기빨려.
시작! 자, 풀리면 안 됩니다. 자, 유에 탈락.
잠깐만.
자, 베시 씨는 기권인가요? 탈락하신 거예요?
안 끝났어요.
네, 시작! 기회는 지금이에요. 자, 서씨 탈락하셨습니다. 자, 베시 씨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일단 샨티 언니부터.
와, 섹시부터 노래해야 되겠다.
자, 준비 시작! 오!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손 풀어졌어요? 자, 샨티 탈락.
아, 거기.
뭐야? 샤나 씨 탈락입니다.
비겁한 걸 썼으니까 벌칙이 온 거지.
자, 결승 진출 하은 씨 축하드립니다. 결승전 종목은 다리 찢기 게임입니다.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하세요? 가위바위보. 아, 진짜? 뭐야, 춤이야? 뭐야? 이거 진짜 춤 같아. 오. 가위바위보. 됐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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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오.
가위바위보. 보.
베시 이렇게. 왜 전 항상
결승에서 왜 자꾸.
자, 하은 씨 체력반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파란색 저희 상징 색깔을 제가 얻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대신 죄송하겠지만 제가 이겼네요.
세 가지 반장 모두 선출이 끝났는데요. 어찌 보면 제일 중요한 예능 반장 선출이 남았습니다. 자, 제작진이 투표를 해서 제일 오늘 활약해주신 분을 뽑을 건데, 자, 뽑기 전에 어떤 여러분 개인기 같은 거 있으면 어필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없어.
그러면 도라에몽 목소리로.
아, 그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이거잖아요.
아, 시작.
야, 친구야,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짧은 기린 그림이야.
근데 이거는 도라에몽이 아니라 미니언즈 아니에요? 한국 도라에몽이랑 좀 다른가요? 일본 도라에몽이랑?
일본 도라에몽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노비타쿠.
아, 여기에 대항할 수 있는 개인기 없나요? 자, 없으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주변 분들이 되게 비슷하다고 하셨는데 그 박범 선배님, 네.
예, 진짜.
절대 발음을 책 읽듯이 하면 안 되고요. 약간 이렇게 불러야 되거든요.
You, 내가 쓰러질 때 절대 흔들림 없이 강한 눈빛으로
이렇게 불러야 돼요.
오, 오, 인정, 인정, 인정. 이거 인정. 오.
라필루스의 메인 보컬!
피카츄 할 수 있어요.
둘, 셋.
피카 피카 피카츄.
죄송합니다.
잘하시네요. 와우, 너무 똑같다. 그러면 이쯤에서 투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들 저죠?
저죠? 저잖아요.
저잖아요. 임하은이라고 하은인데요. 그
자, 여러분 자리에 서주시고요. 진정해 주시고. 자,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예능 반장 주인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겠지.
나겠지.
베시님입니다.
내가 뭐라 그랬어? <laughs>
셋이.
네.
뭔 소리야?
또 예능 반장이니까 마지막 엔딩 멘트.
이렇게 부담감을. <laughs> 네, 오늘 저희 이렇게 와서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지 않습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샤나 언니가 해주세요.
지금까지
라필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